여러분, 요즘 건강보조제 안 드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종합 비타민, 오메가삼, 유산균은 물론이고 관절에 좋다는 글루코사민, 눈에 좋다는 루테인, 혈관에 좋다는 홍삼까지 우리 집 식탁 위 약통 속을 열어보면 정말 많은 종류의 건강보조제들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혹시 이 영양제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몸에 좋겠지 하고 무턱대고 여러 개를 같이 드셨다가 오히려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꼭 기억하셔서 건강보조제를 약이 아닌 도구로 만드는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내가 먹는 건강보조제가 왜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지 아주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일. 영양제가 왜 위험한가요? 여러분, 요즘 몸이 좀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신가요? 아니면 어지럼증이나 두통이 자주 생기진 않으신가요? 혹시 피부에 원인 모를 두드러기가 나거나 소화가 잘 안 돼서 불편하진 않으시고요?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하고 그냥 넘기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의외로 이런 증상들이 바로 여러분이 드시는 건강보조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국내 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보조제를 먹고 부작용을 겪은 사례 중 가장 흔한 증상이 바로 위장장애와 피부질환이었다고 합니다. 왜 부작용이 생기는 걸까요? 그렇다면 몸에 좋다고 해서 먹는 건강보조제가 왜 오히려 독이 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과다 복용과 약물 상호작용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권장량을 넘어서 과하게 섭취하면 몸에 무리가 갑니다. 예를 들어 간은 우리 몸에 들어온 모든 물질을 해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너무 많은 종류의 영양제가 한꺼번에 들어오면 간에 과부하가 걸려서 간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바로 약물 상호작용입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혈압약, 당뇨약, 관절염약 등등. 그런데 약과 건강보조제를 같이 먹으면 서로 충돌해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삼. 흔한 조합, 위험한 조합. 자, 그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위험한 조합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스피린과 오메가쓰리를 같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꼭 주의하세요. 아스피린은 혈액을 묽게 해서 혈전 생성을 막아주죠. 그런데 오메가쓰리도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두 가지를 같이 드시면 출혈 위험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 수술을 앞두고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고혈압약과 홍삼, 인삼입니다. 홍삼과 인삼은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혈압약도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두 가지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이신 분들은 낙상 위험이 있으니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칼슘제와 철분제입니다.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제 드시는 분들, 빈혈 때문에 철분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칼슘과 철분은 우리 몸에 흡수될 때 서로 경쟁하는 관계입니다. 같이 드시면 두 성분 모두 흡수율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따로 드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사. 건강보조제 똑똑하게 먹는 법. 자, 그럼 어떻게 해야 건강보조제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종류를 줄이세요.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내 몸에 정말 필요한 영양소 한두 가지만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내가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이 있다면 건강보조제를 새로 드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 혹시 모를 부작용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식품의약품안전처 홈페이지를 활용하세요. 건강보조제 병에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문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식품의약품안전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내가 먹는 제품이 정식으로 인정받은 제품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체 모를 제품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건강한 식사와 꾸준한 운동입니다. 건강보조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